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충남의 동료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뵙고 싶었습니다. 어릴 적에 충청인으로 살았습니다. 우리 국민의힘은 생각보다 중량감 있고 경륜으로 가득 찬 정치인들이 많이 안 계십니다. 그런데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 다 모여 계십니다. 우리 충남도당은 홍문표를 보유한 당입니다. 정진석을 보유한 당입니다. 이명수를 보유한 당입니다. 성일종을 보유한 당입니다. 그리고 저의 소울메이트 장동혁을 보유한 당입니다.